엠씨요.
아, 어떡해. 말하면 어떡해.
엠씨.
와, 할 말 없는 그룹은 엠씨 타임 돌아왔다.
미래.
안녕하세요.
자, 미래에서 기다릴게.
소개할게요.
We are 메모리아.
We are 메모리아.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자기소개하면서 캐릭터 대사 하나씩 말해볼까요? 근데 여러분, 근데 여러분 너무 부끄럽잖아요. 그러니까 안 귀여워도 かわいい 하고 외쳐주세요.
제발요. <laughs> 저부터 해요? 네. <laughs> 네, 뚜벅 뚜벅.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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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뚜벅 뚜벅. 네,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의 흑색 기억 담당 웨이라고 합니다. 세노 하면 웨이피라고 불러주세요. 세노.
웨이.
저 먹이에요.
루비.
루비예요. 그, <laughs> 아, 제가 루비 대사? 생각지도 못했는데 루비 대사 뭐 있더라?
야, 외웠잖아.
준비, 준비해오라고 했잖아.
아, 죄송해요. 저 다 까먹었어요. 나 지금 기억나는 게 엄마처럼 밝게 빛나고 싶어! 이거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은 어, 웨이 빼고 저희는 이따, 이따 엠씨에서 할까요?
네. 아, 그래. 여기, 여기 진짜 오타쿠니까 기대하세요. <laughs> 분리.
자, 다야짱? 다야짱 하면 다야스키 해주세요. 다야짱? 메모리아의 하늘색 기억 담당. 오늘은 소류 아스카 랑그레이로 왔습니다. 어, 다이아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밍나나?
로즈미!
에이엔나?
로즈미!
안녕하세요. 메모리아 보라색 로즈입니다. 오늘은 변신의 야의 미코로 돌아왔어요. 어, 그래서 뭐더라? 아, 뭐지? 그거 스킬 있잖아요. 맨날 쓰는 이 스킬. 주술, 율령, 식명. <laughs> 감사합니다.
はい、私はハチネレモンです。アイシャアイシャ아이샤 아이샤.
레모냐? 레모냐?
안녕하세요. 저는 하츠네 레몬입니다. 레몬양이라고 불러주세요.
자, 저희 그러면은
いいねいいね。私は歌うのが好き。私が歌うの
갑자기 자, 그러면 저희 좀 멋있는 곡 해볼까요? 재밌게 뛰어놀아 주세요.
최대한 재밌게.
근데 가발 쓰고 진짜 이거 되게 힘들다. 아니, 그거 아니야. 나 다음 갬바 소개 누가 해주시죠?
와, 저희 다음, 저희 바로 내일 상상마당에서 뭐 있죠?
뭐가 있죠?
KAWAFES 있습니다.
그렇지.
저희 KAWAFES 일 부에 우리 몇 번째 순서더라?
모르겠어.
아무튼 KAWAFES 일 부 <laughs> 첫 번째?
두 번째.
네, 저희 내일도 코스프레 할 거니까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내일은 더 잘할게요.
내일도 정말 예쁜 캐릭터들로 돌아올 겁니다.
응원해줘.
어, 저희 아까 혹시 샤워스 처음 들으셨을 때 저희 완전히 반주 엠알인 거 혹시 눈치채셨나요? 네, 멜로디도 없는 완전한 엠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번 스타 플라티나도 어, 들려드릴 때 엠알 라이브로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러면 준비됐나요?
긴장된다.
저희 인사드릴게요.
아니, 아니요, 아니, 인사 안 해요. 마지막 곡 남았어요. 자, 여러분 마지막 곡 아, 끝까지 신나게 뛰어주세요.